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심짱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경사도에서 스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제가 필드를 좀 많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필드 영상을 보시면 그 경사에서 항상 스윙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골프 코스는 평평한 곳이 거의 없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좀 마음이 편하세요. 우리나라는 또 산을 깎아서 골프장을 많이 만들다 보니까 항상 공이 어디에 떨어지던 위가 뭐 볼이 발보다 아래든 볼이 발보다 위든 항상 이렇게 볼이 내가 평평하지 않은 곳에 떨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럴 때 제가 스윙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필드 영상에서도 간혹 짧게 짧게 얘기는 하는데 조금 더 이 스튜디오에서 디테일하게 좀 얘기를 드릴게요. 사실 그것 때문에 이런, 이런 용도도 만들었어요. 근데 조금 더 높았으면 하는 바람인데, 어, 여러분들에게는 충분히 이해가 가는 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볼이 발보다 아래인 경우부터 일단 설명을 하죠. 볼이 발보다 아래면 공이 어디로 날아간다고 여러분들이 듣죠? 아, 볼이 이렇게 아래, 이게 좀 여러분 상상을 좀 많이 해주세요. 제가 이만큼 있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볼이 저 아래 있다고 생각하면 <laughs> 더 좋습니다. 볼이 발보다 아래인 경우 공이 어디로 날아간다고 여러분이 들었나요? 오른쪽. 그렇죠. 잘 맞췄어요. <laughs> 오른쪽으로 날아간다고 어, 합니다. 그건 왜 그럴까요? 라고 하는 부분이 있으면, 일단은 스윙이 아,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경우죠. 즉 발이 저기 아래에 있으면 내가 클럽을 위에서 아래로 쭉 내려가는 경우잖아요. 우리가 그걸 업라이트하게 들고 업라이트하게 내린다 라고 하는데요. 손 쉽게 말해서 제가 이렇게 클럽을 붙이고 스윙을 하면 이, 이 발 앞에 있는, 여기 있네요. 발 앞에 있는 공을 드롭볼보다는 깎아쳐서 오른쪽으로 날아갈 확률이 많아지죠. 약간 그렇게 바라보시면 좀, 어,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런 여러 가지 디테일적인 오리, 어, 공이 날아가는 부분은 좀 더, 어, 뭔가 공부를, 어, 공부를 한다. 좀 더 그냥 원리는 좀 별도로 들으시면 되는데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현실적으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그래서 이 공을 칠 때 우리는 어떤 미스를 한다. 어떤 미스. 즉 어떤 미스란 이 볼이 맞았을 경우 오른쪽으로 날아가는 거죠. 이걸 맞추면 오른쪽으로 가는 거지만 우리가 볼이 항상 조금 안 좋은 상황에 있으면 우리는 볼을 컨택이 잘 안 돼요. 볼이 안 맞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여러분. 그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볼이 항상 안 좋은 위치에 있으면 볼을 맞추는 걸 일 번 컨셉, 컨택을 하는 거, 정확한 컨택, 볼 hitting하는 거 일 번, 두 번째가 바로 볼이 어디로 날아가냐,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첫 번째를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볼이 맞추는 거. 볼이 발보다 아래에 있으면 어떤 오류가 나죠? 여러분들 경험상 딱 볼이 발보다 아래에 있는데 공을 땅 치니까 내가 주로 어떤 미스를 하더라. 한번 경험하신 분들 좀 아실 거예요. 탑핑이 납니다. 탑핑. 공의 위를 쳐요. 위를. 이거는 제가 사실 옛날에 어 우리 보통 골퍼분들이랑 제가 라운드를 많이 돌아봤거든요. 거의 뭐 한 구십 퍼센트라고 보면 됩니다. <laughs> 볼이 발보다 아래 쓰면 오류는 뒷땅이 아니라 탑핑인 경우가 많아요. 숙이고 있는 상태에서 스윙을 한다는 자체가 쉽지가 않고요. 또 숙이고 이렇게 스윙하다가도 내 클럽이 위 길이가 있기 때문에 내가 본능적으로 자꾸 맞춥니다, 이걸. 그러니까 즉 길이에 맞춰서 내가 스윙을 하다 보면 항상 일어나게 되는 경우가 곧잘 있죠. 또 볼이 발보다 아래인 경우는 정말로 계속 숙이고, 즉 계속 숙이고 딱 치는 경우가 조금은 트레이닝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볼이 발보다 아래 있으면 일, 숙이고 친다요. 숙이고. 숙이고 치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건 두 배 정도 이상으로. 자, 두 배 정도 이상으로 생각하시는데요. 자세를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세를. 자세를 딱 이제 많이 상체를 숙여야 될 것이고, 클럽을 짧게 잡으면 안 되죠. 짧게 잡으면 안 되고 일반적인 길이를 잡되 내가 그래도 일반적인 길이보다 길게 잡아도 좋은 편은 있어요. 자, 잡되 스윙은 경사도가 있을 땐 항상 어떤 마음이어야 되냐면 하반신이 고정입니다. 이런 불안한 상황에서 체중 이동이나 어떤 동작을 하다 보면 컨택이 잘 안 돼요. 그래서 항상 딱 하체는 고정하고 상반신 위주로 스윙을 하는데 포인트는 상체를 숙인답니다. 계속 숙이는데 어디까지냐면 여기 클럽이 여기까지 빠져나갈 때까지 어, 스윙을 하는데, 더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연습 스윙할 때 땅을 있는 힘껏 한번 쳐보세요. 땅을 그냥 빡! 빡! 이러고 연습 스윙 하는 거예요. 이래야만 돼요. 그래야만 현실적으로 딱 공을 칠 때 좀 나아져요. 내가 스치듯이 연습했다가 공 치면 또 탑핑이 일어납니다. 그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좋겠죠. 당연히 또 숙이고 있으니까 어때요? 스윙을 풀스윙으로 들어가다 보면 또 몸이 일어나죠. 경사도나 어떤 부분이 안 좋을 때 대부분 하프 스윙 연습, 하프 스윙 크기로 하되 공을 쳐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당연히 스윙이 작아지니까 한 클럽 정도 더 잡으면 좋죠. 일 번 컨택이 그런 식으로 잘 아, 됐다라고 가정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볼을 타겟보다 약간 이제 왼쪽 보는 거죠. 자, 약간 왼쪽 봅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쪽 보고 클럽 페이스 닫아놓고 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조금 감각이 좀 많이 필요해요. 우리 빅 보이가 자꾸 그렇게 하거든요. <laughs> 그냥 해놓고 정면 보고 페이스 닫고 빵 쳐버려서 잘도 하는데 또 이게 페이스를 또 세게 닫거든요. 찍어도 찍어야 돼, 닫기도 많이 닫아야 되면 거꾸로 왼쪽으로도 꼬이 확 간답니다. 그래서 하던 스윙대로 똑같은 스윙에 그냥 왼쪽을 보는 걸 추천드려요. 자, 왼쪽을 봤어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내가 연습 스윙을 바닥 빵빵 쳤어요. 그 다음에 스윙을 하프, 하프 딱 멈춥니다. 자, 이런 식으로 딱 짧게 끊어서 하는 게 좋아요. 딱 이런 식으로. 여기서 피니쉬를 이렇게 잡, 피니쉬를 잡으면 어떻게 돼요? 몸이 일어나죠. 이렇게 잡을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딱 끊고 여기서 멈춰주는 형태로 다운힐. 어떤 사실 경사도가 안 좋을 때는 항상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한번 다운힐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uphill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아이고, 네, 여러분. <laughs> 자, uphill, uphill인 경우에요. 자, uphill입니다. 어, uphill인 경우는 이제 어떤 거죠? 볼이 발보다 위에 있어요. 자, 볼이 발보다 위에 있으면 무슨 볼이 나온다? 그쵸? 훅이 나온다. 근데 제가 이제 할 말 알죠? 뭐가 더 중요한 게 뭐다? 볼 컨택이 일 번, 그 다음에 볼이 휘는 거가 이 번이에요. 볼을 맞춰야 볼이 휘는 거고요. 그죠? 자, 이제 오류를 생각해 보죠. 음, 볼이 발보다 위에 있을 경우 나오는 미스샷은 무엇이다? 무엇이다? 뒷땅이다. 그렇죠? 대부분 그래요. 대부분. 볼이 발보다 위에 있는 공을 스윙을 하면 딱 뒷땅이네요. 자, 왜 그런다? 내가 가지고 있는 클럽에 우리는 인체 신비는 항상 자동으로 딱 연습대에서 맞춰줬는데 볼이 발보다 위에 있다 그래서 그냥 쳐도 그냥 빵 하고 들어갑니다. 그냥, 그냥 뒷땅이 펑 나요. 그럼 볼 컨택이 안 좋으니까, 안 좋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뭐 이도저도 아닌 경우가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볼이 발보다 위에 있을 때는 마음가짐이 볼 머리를 보는 거예요. 볼 머리. 자, 볼 머리를 보고 스윙하는데 연습 스윙은 뭐다? 잔디를 스친다예요. 스친다. 아주 얇게. 즉 클럽을 딱 잡을 셋업을 하면 연습 스윙은 스치듯이 스치듯이. 볼이 발보다 아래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죠? 찍듯이 연습이고 얘는 잔디를 스치듯이 연습입니다. 스탠스도 똑같아요. 하체는 견고하게, 클럽은 요번에 어떻게 해요? 짧게 잡아야 돼요. 짧게. 또 경사도가 안 좋을 때는 아까도 말했듯이 한 클럽 정도, 심지어는 두 클럽 정도를 더 크게 잡아야 됩니다. 자, 그래 놓고 짧게 잡고, 짧게 잡은 상태에서 하반신 고정하고 똑같이 스윙 스타일은 사분의 삼, 약간 하프 스윙인데 절제 있게, 절, 절제 있게, 절도 있게 스윙 스치듯이, 스치듯이. 자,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저는 좀 그림상 제가 요거를 살짝, 자, 어떻게 돼요? 타겟이지만 난 우측을 본다. 자, 우측을 본다. 그 다음에 샷을 하는 거죠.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볼이 발보다 위에 있어서 무조건 우측으로 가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정상으로 서도 클럽 페이스를 열고 깎아치면 똑바로도 갈 수 있지만 그 방식은 너무 감각이 너무 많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누구만 한다? 그런 방식은 우리 빅 보이만 한다. 그 방식은 어, 좀 감각이 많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던 스윙대로 하되 한 클럽 두 클럽 잡고 우측 보고 클럽 짧게 잡고 친다. 자, 이제 아까 근데 왜 이거는 훅이 나요? 라는 부분에서는 당연하죠. 클럽이 플랫하게 돌아요. 낮게 돌죠. 뭐 쉽게 생각해서 낮게 하면 이렇게 안쪽 안쪽 이렇게 돌기 때문에 손 로테이션이 잘 되는 부분도 있고요. 현실적으로 수, 어, 스윙을 위쪽에 했을 때 이런 경우가 잘 나오더라고요. 상체가 더 튀어나가요. 이렇게. 하반신을 우리가 항상 고정을 하면 체중 이동을 못하는 부분 때문에 어, 뭔가 이렇게 in으로 빼려고 해도 잘 안 됩니다. 그냥 딱 이런 느낌? 너무 고정해서 이런 느낌이 좀 잘 이루어져요. 그래서 사실은 볼이 발보다 위에 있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우측을 더 많이 봐요. 왜냐면 이게 잘 이루어지거든요. 또 저는 하필이면 드로우성을 가지고 있어서 한번 꺾이면 많이 꺾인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측을 보고, 자, 스치듯이 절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쳐주면 샥 날아가다 쭉 하고 돌아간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한테요, 어, 경사도면에서 스윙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볼이 발보다 아래, 아, 타겟 방향으로 봤을 때 발보다 아래, 발보다 위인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